여러분, 진정한 우리 김천의 일꾼들을 뽑는 선거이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고 정말 좋은 후보들을 여러분 뽑아주셔서 김천의 일꾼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제는 시민 여러분의 생각을 바꿔주십시오. 누가 진정으로 시민을 이해할 수 있는 시장인지 판단해 주십시오. 기호 6번 박이주, 시민 모두에게 꼭 필요한 시장 되겠습니다.
제가 공직생활 동안 행정 현장에서 실전으로 배우고 익힌 그런 행정 경험과 지식을 우리 14만 시민의 삶의 터전인 고향 김천 발전에 쏟아부어서 우리 김천에 사람이 모여들고 기업이 모여드는 대한민국의 중심도시로 만들겠습니다.